Iha jogu internasionál ne'ebé halo iha Hiroshima.
동투모로라고 들어보셨어요? 이십일 세기 최초의 독립국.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제 시작이죠.
김영, 동대문 가면 이런 거 육천 원이면 떡을 치요. 그러고 다 짝퉁이잖아, 짝퉁.
에이, 짝퉁이라니. 할부 제도라는 거야. One day, one time, one dollar를 나한테 give money 하면 되는 거야. 괜찮지?
꿈도 형편에 맞게 꿔야지, 어? 먹고 살기도 힘든 나라에서 무슨. 아, 그 축구는 그냥 취미로 하면 돼요.
야, 가난하면 꿈도 가난해야 돼? 자, 지금부터 너희들은 내 팀이야.
국제대회? 안 돼, 이건 안 된다고.
아직도 니 편 내 편 가리고 총 들고 설치는 나라에서 내가 뭘 헤쳐먹을 게 있다고 여기까지 왔냐. 그 혼자서도 못 가본 끝이란 곳에 쟤들하고는 같이 갈 수 있을 것 같았어. 얘들아, 거기 기지 않아도 돼. 후회하지 않게 끝까지 최선을 다하면 되는 거야. 알겠어?
알겠어요.